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한화비전입니다. 드디어 이제 상한가를 안착을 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은 제가 이제 리뷰를 좀 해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채널에서 여러분들 한화비전 보시면은 차트 상한가 가기 전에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까지 들어왔다. 그러면 분명히 어떠한 이유든지 간에 일단은 수급이 분명히 좋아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여기 고점, 여기 고점, 그 다음에 세 번째 여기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째 돌파할 때 확실하게 매물대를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 강한 매물대 거의 끝나가는 무렵이고, 이제 만약에 한 번 더 올라간다라면은 좀 가볍게 5만원 영역까지도 좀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데,
자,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됐어요? 실제 5만원 영역까지 갈 수 있다 그랬는데 진짜 5만원 갔죠. 그래서 뭐 내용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사실 아옴 인수하는 부분 있죠. 이게 사실 한화비전하고는 크게 관계가 없어요. 계열사 쉬는데 뭐 돈을 보태는 것도 아니고 한화비전은 빠지죠 또. 그렇기 때문에 이거 뭐 전체적으로 이 아옴하고는 좀 관계가 없는데, 한화 지금 그룹사들 전체적으로 그렇게 치면 이제 한화갤러리아도 마찬가지죠. 오늘 강하게 움직이고 한화 자체가 다 그냥 그룹 전체적으로 다 분위기를 그냥 탄다, 그냥 수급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화비전에 대해서 뭐 이게 뭐 CCTV고 뭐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뭐 AI다 뭐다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은 신경 쓰지 마시고 오로지 차트만 봐야 됩니다. 지금 차트 상한가 같죠? 자, 요걸 이제 뭐 풀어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신규 상장하고 나서 상승했다 바로 밑결하면서 여기 윗꼬리가 날렸어요. 윗꼬리. 여기서 좀 잘 안 보이실 수가 있는데 확대해서 보면은 이 윗꼬리가 나왔죠. 그럼 여기가 이제 고점인 겁니다. 근데 여기를 딱 지금 어떻게 했어요? 살짝 걸치면서 소화 끝났죠. 돌파할 만 했습니다. 왜 그러냐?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가 있어요. 여기 이제 고점인데 여기 저점이죠. 그러면은 여기와 여기 사이에 이렇게 추세선을 긋죠. 그럼 이렇게 하락 추세로 가고 있다가 마침내 여기서부터 상승 추세로 전환했어요. 보이시죠? 여기서 저점과 저점을 잇는 라인. 그러니까 여기서 저점을 안 깨지니까 한번 기회가 온 거고, 추세를 돌리니까 이런 이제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이전 고점 또 돌파하고, 여기도 이전 고점 이제 여기 쌍봉이 떴어요. 상승하고 밀려고 상승하고, 여기가 그러니까 쌍봉이 뜨니까 주가가 급락한 거야. 그러니까 돌파 시도 나왔는데 실망 매물이 나온 거죠. 그러면은 오늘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를 돌파하는 거냐 이제 마는 거냐, 이제 5만원까지 간다 했는데 요거 돌파하면은 전고점 간다라고 이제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도 한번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실제 상한가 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내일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기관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긴 했습니다. 기관들이 많이 들어왔고, 기관들이 뭐 매도 오늘 나왔다고 하지만 이건 크게 의미가 없는 그 정도의 물량이고요. 내일 정도는 보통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상한가 가면은 갭으로 한 번 더 뜨는 게 일반적이에요. 근데 갭으로 안 뜨면 이렇게 조정 캔들이 나오고 잠깐 옆으로 쉴 수 있는데 그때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한화 그룹주들이 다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조정 나올 타이밍도 분명히 있어요. 한화 오션 같은 경우에 워낙 많이 올라갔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오히려 조정이 바로 가면은 이제 다행입니다. 바로 가더라도 음봉 나오면은, 음봉 나와도 이제 15분 봉에 저가 안 깨지면, 15분 동안에 저가 안 깨지면은 저는 이제 더 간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내일 대응 좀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 만약에 여기서 시작한다, 도지다 그러면 기다려 봐야 되는데, 도지가 아니고 여기서 음봉이 나온다 그럼 5만원 영역을 안 깨야 돼. 절대 깨지면 안 돼. 여기서 쌍봉이 떴다면, 쌍봉이 떴는데 힘들게 돌파했는데 거래량까지 만들었고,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밀리는 건 괜찮은데 이거 깨진다 그러면은 주가가 와르르 무너지면서 아, 이거는 단기적인 차익 실현하려고 여기서 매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계별로 다 정리해드렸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구독 한번 해주시고 좋아요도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 하단에 댓글창에 있죠? 요거 보시면은 댓글창에 링크가 있는데 링크 클릭해주시면 AI가 바로 잡아드리는 이 세력의 매집 신호. 이거 제가 여기 보시면은 초록색 다이아, 이 세력의 매집 신호입니다. 증권사 총 89개. 세력들은 결국에 이 증권사 통해서 매수하지 어디를 통해서 거쳐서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증권사의 순매수 수량을 AI가 집계를 해서 매집에 대한 부분을 분석해서 요 신호를 알려주면은 요때 우리는 들어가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앞전 시간에 보여드렸어요. 여기 이제 영상에도 나오지만 보면은 여기 초록색 다이아 이제 떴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죠. 이게 이제 2월 6일입니다. 2월 6일 날 33,000원에 드렸어요. 야, 근데 5만원 넘어가죠? 지금 이거 이제 2배 가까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신호만 잘 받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주가 만약에 밀린다, 아니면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고 요 신호 뜰 때만 매수하면 돼요. 오늘도 보시면은 오늘 상한가 가기 전에 요 신호 떴잖아. 이 분봉인데 60분봉인데 이 신호를 받으면 되고, 주가가 밀리더라도 이 매집이야. 다 매집이야. 매집이었어. 털려고 한 거야. 그러니까 매집하고 나서 주가 올리니까 이 신호만 좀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주가 또 밀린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100% 무료니까 여러분들 하단 댓글창 있죠? 하단에 댓글창 있는데 링크 클릭해서 전송하기 버튼만 누르시면은 요 신호 바로 알려드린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요 하단에 있는 종목들도 매입 단가 초록색 뜰 때 매입해서 두 자리 숫자 수익을 대부분 가고 있는데, 나도 이러한 부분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방법 좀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서 한번 들어주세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GPT처럼 AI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AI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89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AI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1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DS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DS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DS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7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10월 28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10월 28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10월 28일 9시에 DS 단석을 7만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AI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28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AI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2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7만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11월 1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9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11월 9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11월 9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11월 8일 날 지금 88,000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AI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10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AI로 되는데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